데이비드 호크니 포스터 가져왔습니다. 2022년에 발행된 전시 포스터이고요. 전시회명은 20 Flowers and Some Bigger Pictures입니다. 직역하면 20송이의 꽃과 몇몇 더 큰 그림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전시회 명이 하단에 빨간색 글씨이고요. 일정은 그 아래 표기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데이비드 호크니 이름이 되겠고, 이미지 가장 상단에 Galerie Lelong & Co Paris, 파리에 있는 르롱 갤러리에서 개최되었음을 표기하였습니다. 작품 이미지 설명 전에 타이포그래피가 상당히 인상적인 작품이에요. 전체 사이즈가 60에 80이고 이미지 사이즈만 보면 51에 59인데요. 상당 부분이 글자로 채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손글씨 같은 자유로운 서체가 굉장히 귀엽고 생동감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미지를 살펴보면 이번 전시 포스터가 일반적인 회화 작품이 아닌 아이패드로 제작된 디지털 드로잉 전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전시의 주요 작품들은 호크니가 프랑스 노르망디 자택에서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그린 꽃정물화 20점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포스터 역시 전시의 주제와 같은 디지털 회화 방식을 적용한 점이 이채로워요. 호크니 특유의 밝고 풍부한 색감, 단순하고 명확한 형태감 인상적이고요. 전체적인 톤에서는 팝아트적인 감성도 묻어납니다. 어딘가 모르게 약간 백남준 전시회 감성도 슬쩍 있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는 오른쪽이 클래식한 액자 속 정물화가 전통적인 회화 방식을 상징한다면, 왼쪽의 디지털 패널은 호크니가 최근 탐구해온 디지털 회화의 세계를 표현한 듯합니다. 그리고 중앙의 이 화병은 실제 사진처럼 보이는데요. 이는 현실과 디지털 표현의 경계, 즉 작가가 바라보는 회화의 정체성과 확장성을 시각적으로 드러낸 장치로 읽힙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신선한 작품입니다. 호크니 작품 중에서 국내에 많이 안 들어온 전시 포스터란 희소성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더 감상해 보시라고 동영상 조금 더 넣었고요. 구독, 좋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